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역시 오늘도 새로 들어온 아이들 구경합니다. 적심대빵한테 문의 바랍니다. 적심하면 좋은 점이 풍성한 아이, 내가 살 수 없는 금액대의 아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지난번에 군생으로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수에노이고 기가 막히게 이쁜 아이, 수에노라고 합니다. 수에노이고 적심을 원하시면 적심이라고 해주시면 되고, <gasps> 이뻐요, 이뻐요. 이리 보나 저리 너무 이뻐서 적심 안 하신다고요? 아유, 그려 그려. 아이고 세상에 이뻐라. 그죠? 자, 수에노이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15,000원. 아이고, 내가 적심했는데 지난번에 소개한 아이 구매하신 분 계시죠? 자, 요 아이가 수에노이고 가격은 25,000원. 이런 군생입니다. 이런 군생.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자, 수에노 가격은 25,000원. 구독자님 25,000원 구매하실라우? 아유, 누가 6개월만 있으면, 6개월만 있으면 정말로 멋진 군생이 됩니다. 이쁘다. 자, 수에노 15,000원. 아, 구독자님들이 그래요. 단가가 있긴 하네. <laughs> 자, 아유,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자, 갑니다. 요 아이, 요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 플로라 가격 얼마예요? 6,000원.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이쁘다. 플로라 가격은 6,000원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레노필럼 구타투쿰, 요 아이는 어머 무슨 야가 다육이야. 아이고, 로젯 하나에 4, 5만원 했던 게 1년도 안 돼요. 제가 이사 오기 전에 우리 집 앞에 그 야생화집이 많았었거든요. 거기는 그 개화동은 하우스 단지였기 때문에 다육이집이 많지 않았어요. 야생화집에 이게 농사를 지시는데 대단히 비쌌어요. 요렇게 로젯 하나에 몇만, 4, 5만원씩. 지금 로젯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최소한 3, 4두 이상이 얼마요? 10,000원. 레노필럼. 아, 이름 어렵죠? 레노필럼 달라 그러셔요. 이름은 정확히 써드릴게요. 레노필럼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제 다육이는 왜 비싸고 왜 싼지 한 번만 설명해 드릴까요? <laughs> 처음 만드는 사람이 맞아요. 개발비가 비싸기 때문에 가격대가 높잖아요. 그 아이가 나오면 농사를 1,000평, 2,000평, 수천 평을 짓기 때문에 가격이 내려갑니다. 자, 레노필럼 구타투쿰. 아우, 되셨어요? 어머, 이거 하나만 보고 갈까요? 어머, 또 다음에 지금 영상 준비하고 있는데요. 너무 이뻐 보이는 거. 아이고, 야는 또 뭐라냐. 비엘라 젤리. 지난번에 판매했던 아이는 다 판매가 완료됐고, 이 아이요? 10만원짜리 8만원. 어머 세상에.
기가 막히게 예뻐요. 저희 들어오는 입구에 새로운 아이들만 모아서 놓는 그 매대에 쥐가 왜 있어? 새로 들어왔으니까. 자, 비엘라 젤리이고 가격은 10만원짜리가 8만원입니다. 자, 어때요? 장미 형상을 가진 아이이고 묵으면 묵을수록 젤리화가 되는 아이이고 기가 막히고 멋진 포스 있는 아이. 현재 포트는 12cm 포트에 있습니다. <laughs> 아유 진짜 12cm 포트가 세상에 봐요. 12cm 포트가 꽉 찼잖아요. 기가 막히게 엽성 한번 보세요. 비엘라 젤리이고 10만원짜리가 8만원에. 아이고 이런 아이를 누가. <laughs> 아유 구경도 못해요. 자, 구경 잘했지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요. 헬리아였고 지난번에 제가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대박 헬리아. <laughs> 대박 가격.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이쁜 아이. 예전에는 요 정도 하나가 10만원씩 제가 구매 딱 잘라서 10만원에 구매했던 그런 종자죠. 자, 오늘 얼마예요? 아이고 세상에. 아따, 헬리아요? 일단 가격 먼저 보고 가자고. 6,000원이요. 가격 6,000원이요. 아유 세상에. 저기 뭐 이름표는 다 큰 거 어디다 놓고 이렇게. 헬리아요. 9cm 포트인데 6,000원입니다. 9cm 포트에 6,000원이에요. 자, 헬리아 9cm 포트에 6,000원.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만들어요? 코가 막히게. <laughs> 아이고 세상에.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멋지게 만드시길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작년 1년 저희 6월달에 입주해서 구독자님들이 이 아이를 수도 없이 많이 바로 그 아이 다시 지난번에 완전히 새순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잖아요. 새순이 꽉 올라와서 꽃이 어떻게 해요? 1년 간다니까요. 자, 수미미티 12,000원이요. 자리 없어서 제가 오늘은 샘플만. <laughs> 수미미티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아유, 저 어떻게 꽃 핀다고요? 작년 1년에 꽃, 우리가 장미 한 송이 얼마예요? 며칠 가요? 맞아요. 내가 12,000원 투자하면 1년 12달 꽃을 보고 꽃이 다 이렇게 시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똑 따요. 이렇게 똑 따요. 땄잖아요. 여기서 새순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새순이 올라오면 또 꽃이 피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새순이 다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또 꽃이 펴요. 세상에 내가 이제 1년 됐죠? 내년 이맘때까지 두고 볼 테요. <laughs> 이 화분에 이 수미미티를. 자, 그쵸? 수미미티 12,000원. 그렇게 관리하시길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아무리 봐도 얘는 진짜 이뻐. 수에노 15,000원 했죠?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젤리아트. 아이고 참 진짜 이렇게 어떻게 묵혔을까? 젤리아트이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그리고 기가 막힌 아이 소금이. 어머 세상에, 소금이 가격 6,000원. 새로 온 것만 해요? 아이고 그래요 그래요. 자, 소금이 6,000원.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아이요. 이렇게 생긴 아이가 보라색? 보라색 아이는 자제옥이라고 합니다. 연두색 아이는 제옥이라고 합니다. <laughs> 꽃이 다 꽃대를 물고 한 송이로 부족해서 두 송이, 두 송이로 부족해서 또 나와. <laughs> 자, 꽃 피기 전에 배송합니다. 얼마요? 제옥 8,000원. 아, 몸값 좀 거했던 아이였죠. 몸값 좀 거했던 아이예요. 자, 기가 막힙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 자태양에 진짜, 아이고, 그 사진을 안 갖고 왔네. 아이고, 자태양은 그 꽃이 선인장 꽃 중에서 가장 이쁜 꽃이에요. <coughs> 선인장 꽃 중에서 가장 이쁜 꽃이 제가 자태양 꽃이에요. 지금은 어떻게 해요? 가시요? 찔러요? 아이고, 찌르는 가시는 아니에요. 찌르는 가시는 아니지만, 맞아요. 이 아이가 꽃이, 예, 어떻게 해요? 선인장 꽃 중에 가장 예쁩니다. 자태양은 가격이 40,000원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 프리모리요? 어휴, 프리모리 저희가 영상에 담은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30,000원의 영상에 담은 적 있잖아요. 오, 세상에다가 종자포트 구해왔어요. 자, 구독자님, 제가 늘 종자포트라고 표현하면 소주잔 크기를 말하고 소주잔 크기는 5.5cm를 말합니다. 프리모리가 8,000원이야? 어머 세상에. 어머, 나 그때 30,000원 주고 샀는데. <laughs> 아유, 봐요. 종자포트긴 한데 크기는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크기는 작지 않죠? 프리모리 어떻게 해요? 8,000원. 아이고, 야도 명품이더만. 이제 가격이 어떻게까지 내려왔어요? 우리가 살 수 있는 금액까지 내려왔습니다. 프리모리이고 가격은 8,000원입니다. 코스모스 안 찍어준다고 또 화나네. 자, 코스모스 이 아이 코스모스 같은가요? 코스모스 12,000원짜리가 10,000원입니다. 이뻐요? 우리가 대비 정도의 보라보라 하는 색상이, 아이고 이쁘네 그려, 이쁘네 그려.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이 아이 지제리요. 물이 고픈 아이이긴 한데 제가 물 먹였어요. 지젤이고 가격은 5,000원. 이쁘죠? 끝내주죠? 아이고, 프리모리가 오늘은 눈이 아른거리네 또. <gasps> 이쁘죠? 자, 프리모리 한번 보러 가시가요?
가격 8,000원인데 구독자님이 종자포트가 8,000원이, 어머 그렇지, 야, 양, 비싸다. 그러면 이렇게 말해요. 아이고 세상에, 내가 30,000원에 소개가 불과 한 달도 안 됐구만. <laughs> 프리모리 가격은, 그러니까 제가 말하잖아요. 프리모리도 명품이었는데 이제 가격이 어떻게 해요? 내가 살 수 있는 금액까지 내려왔다, 그 말입니다. 아이고 프리모리가 얼마나, 제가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프리모리가 이렇게 가격이 오늘 처음 내렸어요. 이 정도 크기가 9.5cm의 포트에 있어서 저희가 30,000원의 영상에 담았었어요. 어머 세상에, 어머 이제 아따. 자, 프리모리 봤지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내려갑니다. 어머, 야는 왜 이름을 또 안 썼대요? 자, 요 아이 지난번에 본 적 있어요? 어머 세상에, 재입고했어요. 러우이고, 가격이요? 끝내줍니다. 아, 가격이래. <laughs> 색감. 지금 이렇게 주황이잖아요. 더 진한 주황이 됩니다. 더 진한 주황이 됩니다. 러우이고 12,000원짜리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나도 그렇죠. 나이가 있나 봐요. 왔다 갔다. <laughs> 로망. 아이고 세상에, 재입고했시요 지난번에. 자, 로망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한번 보셔요. 그렇게 제가 열심히 준비해 놓고 얼마나 이쁜지 내가 코가 막히게 이쁘다고 할 뻔했는데 이름표가 왜 없어? 가격도 없어요. 이름은 뭐니, 성은 뭐니, <laughs> 가격은 얼마니? 예, 요거는 제가 다음번 영상에 메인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이 수에노는 두 판이 끝이에요. 제가 이제 수량을 소개하는 아이들 중에 수량이 없다 그러면 마음에 들면 먼저 선점하시길 바래요. 수량이 없어요. 끝이에요. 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무릎, <laughs> 저희는 새로운 아이들 어디서 소개해요? 매장 진열하기 전에, 맞아요. 맨 앞쪽에서 소개를 하고, 포장이 다 끝나면 이제 저기 안으로 가요. 안으로 가요. 자, 이 아이는 누브라입니다. 누브라. 누브라. 기가 막히죠? 물 조금 줬더니 어떻게 했어요? 살짝 물이 빠졌죠? 누브라 군생이고 가격은 얼마요? 6,000원. 누브라 군생이고 가격은 6,000원입니다. 괜찮죠? 포트는 5.5cm 포트예요. 그래도 넘쳤죠? 5.5cm 포트가 얘는 또 6cm 포트네. 자, 넘쳤습니다. 누브라 군생이고 가격은 6,000원. 그리고 구독자님이 가장 많이 구매하는 아이, 이 아이. 샤넬 젤리요? 아이고 잠깐만요. 자, 샤넬 젤리. 왜냐하면 요렇게 군생이잖아요. 이런 아이가 그 키핑장에 매니아분들이 가장 많이 와서 구매합니다. 저희가 15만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샤넬 젤리라고 합니다. 이 아이 제가 만들었어요. 적심해서.
<laughs> 이렇게 현재는 9cm 포트에 있으나 포트 15cm 바꾸고 1년 정도 있다가 한 번만, 지금 현재는 17cm에 있는데 한 번만 17 정도에 가면, 맞아요. 1, 2년 사이에 그냥 15만원짜리 되는 경우. 자, 샤넬 젤리 군생이고 가격은 얼마요? 25,000원입니다. 포트는 작지만 구독자님, 아이고 내가 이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적심해서 아가가 진짜 나와? 안 나오면 어떡할 건데? 어머, 안 나오면 저 어떡해? <laughs> 나온다니까 안 믿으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아이요. 이 아이도 이제는 888 마리아금 세일이죠. 50% 4만원짜리 2만원. 아이, 수량 많지 않습니다. 4만원짜리. 자, 888 마리아금. 포트는 9.5cm, 아, 7.5cm, 7.5cm, 7.5cm 포트인데 이제 온도차가 심하니까 막 금도 물들었죠? 어머 세상에, 금도 물드네 그려. 자, 금도 888 마리아 금이고 4만원짜리가 2만원입니다. 자, 그리고 끝내주게 멋지죠? 미유 미유 12,000원짜리 만원. 끝내줍니다. 어휴 세상에, 12cm 포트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요, 엑시타조 완전 목동이. <laughs> 여기 봐봐요. 색깔 한번 보시라고. 완전 목동이. 엑시타조이고 묵둥이에요. 엑시타조이고 묵둥이에요. 엑시타조이고 묵둥이입니다. 가격이요? 2만원. 엑시타조 색감 보세요. 끝내주죠? 예, 가격은 2만원입니다. 엑시타조. 자, 그 다음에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핑크 요정을 지난번에 소개 한번 했지요? 어머 세상에, 핑크 요정이 워낙 판매가 많이 돼서 그날 다 판매가 되고 재입고 됐거든요. 어머 세상에, 나는 우리 애 새끼 아닌 줄 알았어. <laughs> 핑크 요정이고 가격은 3만원입니다. 핑크 요정 가격은 3만원입니다. 사각 포트 한 14cm 정도의 포트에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오스카요. 종자떨이에 수량이 아직 남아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종자실을 가서 맞아요. 종자실을 좀 비워놔야 신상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종자 털이할 때, 어이구, 야가 6,000원. 포트는 5.5cm인데 이렇게 이렇게 다 묵었고 넘쳤고 이렇게 득템인 아이를 맞아요. 득템하시길 바래요. 자, 오스카 종자털이 6,000원입니다. 원종 백야요? 어머 세상에, 옛날에는 원종 백야 저만한 게 얼마였디요? <laughs> 맞아요. 저희가 지금 현재 5만원에 판매하는 아이도 있어요. 원종 백야 얼마예요? 8,000원. 원종 백야 8,000원입니다. 8,000원. 자, 그리고 자, 요 아이요. 구독자님들이 이제 크기가 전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가 있는데 크다고 좋기는 굳히면 굳혀봐 똑같아. <laughs> 이렇게 굳히면 사실은 같아집니다. 이렇게 굳히길 바래요. 제가 적심을 해서 출하를 하기 때문에 어휴 세상에, 아이고 이 아내들이 좀 커 작어 그런 소리 마세요. <laughs> 두수 많은 걸로 달래는 게 가장 선수예요.
두수 많은 게 좋잖아요. 한번 또 자를까요? <laughs> 아이고, 그래요. 자, 온슬로우 군생이고 12,000원짜리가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할 테요. 커스피닷컴, 커스피 닥텀. 아유, 그냥 커스피 달라 하셔요. 예전에 엄청 비쌌던 아이, 요즘에 농사를 많이 지어서 가격이 내려온 아이, 커스피라고 하시고 저는 이름을 정확히 써드릴게요. 커스피 닥텀 철화, 철화하고 쌩얼이죠. 그리고 완전 묵진 않았어요. 완전 목질은 되지 않았으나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묵었죠. 조금 더 묵은 아이 보면 색감이 이렇게, 아이고 이쁘네. 커스피 닥텀이고 주문은 커스피라고만 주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다 써줄게. 자, 커스피 닥텀이고 철화 6,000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새로 들어온 아이와 재입고된 아이를 구경했습니다.
네, 장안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 게. <laughs> 이렇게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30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이 배양토는 약 20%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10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둥둥둥둥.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2kg 5,000원, 그 다음에 10kg짜리는 2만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흑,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흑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리고 창흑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에 창 심을 때 배합상토 2kg짜리 한 봉지에 3분의 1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1kg짜리 4,000원. 얘는 석화를 우리 굴 석화를 갈아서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흑은 1kg에 5,000원. 네, 맞아요. 칼슘은 1kg에 4,000원. 매나 똑같아요. 창흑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이제 제 다육 keeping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흑이에요. 왜냐면 창흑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흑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창흑입니다. 창흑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흑 1kg는 5,000원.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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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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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2kg에 27,000원. 그 다음에 중자는 어디다 쓰냐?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죠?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자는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살아 숨쉬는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예, 볼을 복토로 씁니다. 그리고 안 쓰면서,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7,000원 2kg, 다육이 볼 중자 2kg 7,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5개월에서 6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비타민 200g은, 아니 300g에 5,000원이죠. 그 다음에 700g. 오우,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100g이 많네. 700g에 예, 10,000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혹의 창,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예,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4호짜리 달라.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4호짜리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5호짜리 16.5 곱하기 16.5는 24,000원. 자, 여기까지는 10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6호짜리는 18.5 곱하기 18.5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5개씩만 판매해요. 한 개 말고, 예. 하나에 3,400원이에요. 그래서 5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17,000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7호. 요 7호는 상당히 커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하나에 4,000원씩이에요. 5개 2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풀분에 심으려고 하고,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52 곱하기 37.5는 4,000원. 예, 이렇게 해서 삽목판이나 흙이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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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예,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